안녕하세요. 선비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밀양시 교동에 위치한 주택 매매입니다. 이 주택의 대지의 면적은 백사십 평입니다. 현재 건물은 슬라브가 한 동 있고 오래된 슬레이트 건물이 두 동이 있습니다. 어, 이 슬라브 건물은 지은 지 이십 년 되었고요. 최근까지 여기에 거주를 하셨습니다. 어, 내부에는 방이 하나, 욕실이 하나, 주방이 하나 있는 구조이고 면적은 열세 평가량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 슬라이, 슬레이트 건물 두 동은 철거가, 어, 철거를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대문 밖에 있는 텃밭입니다. 이 텃밭까지 모두 합한 대지의 면적이 백사십 평입니다. 예, 이 부분이 대문 바깥쪽에 위치한 텃밭입니다. 예, 이 부분이 텃밭 부분입니다. 고구마가 심어져 있고 대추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요 대문 바깥쪽에 약 사십여 평가량 텃밭이 있습니다. 상수도 계량기입니다. 예, 대문 안으로 이렇게 들어서면 이렇게 마당 한켠에 텃밭이 있고요. 어, 옛날 가옥이 두 동 보이고 이렇게 슬라브 주택이, 어, 이 슬라브 주택은 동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저 오래된 구옥은 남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문 안쪽으로도 텃밭 부분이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깔끔하게 정리하시고 잔디를 심으시면 예쁜 마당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주택에서 밀양 아이씨까지는 차로 이동하시면 약 삼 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밀양시청도 삼 분 이내에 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 자, 옛날 구옥의 상태를 살펴보겠습니다. 아궁이가 보이고 그리고 석가래의 상태입니다. 지붕이 슬레이트가 얹혀져 있어서 오히려, 어, 철거의 비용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록제의 건물입니다.
이렇게 옛날 흙담이, 이쪽으로는 흙담이 이렇게 둘러져 있네요. 흙담이 둘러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골목길입니다. 골목길이고요. 자, 옥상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앞쪽에 텃밭이고요. 텃밭이 보이고요. 이렇게 저 바깥쪽에 제 차가 주차된, 주차된 길이 교, 교행이 가능한 길입니다. 교행이 가능한 아스콘 포장도로에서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이 텃밭은 주차장으로 이용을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예, 저 앞쪽에 주차를 한 대 할 수 있으니까요. 텃밭으로 그대로 이용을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물탱크 있고요. 지금 동파를 했는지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옥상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마당의 모습입니다. 뒤쪽에 어, 옆집하고 이래 붙어 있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골목길로 이렇게 뒷집하고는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웃집도 이 부분은 텃밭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